필요 있나 이거?
예, 예.
이걸로
그걸 하시지 말아야 돼. 이거 피, 이거 필요 있나 이러신다. 자. 자, 주먹으로 잡는다. 두더지 잘 봐라. 두더지 주먹으로. 자, 주먹 한번, 자, 주먹, 주먹, 형님 주먹 한번 치워주십시오. 주먹으로 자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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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습니다.
두 가지 탕탕. 파란, 초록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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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직하노. 주먹, 주먹 묵직하죠? 와.
한 번 더 하실래요?
한 번 더 하실래요?
몇 점인데, 이거?
여러분 사랑합니다.
와. 어, 아니, 떴습니다, 떴습니다, 형님. 어.